안녕하십니까. 창원TV뉴스 김현정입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인 신학기가 시작되는데요. 첫 출발을 앞둔 이도 그들을 바라보는 학부모님들도 설레는 마음이 가득한 시기고 또 한편으로는 가정경제 부담이 가중되는 때이기도 합니다. 창원시에서는 중고등학생을 두고 있는 학부모의 경제적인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기 위해서 경남 최초로 교복비를 지원합니다. 현재 창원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교복을 입는 중고등학교 입학생이 대상이고요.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 모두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동아복 포함 30만 원이며 오늘부터 오는 22일까지 신청하면 4월부터 신청인 계좌를 통해서 순차적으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창원시 교복비 지원과 관련한 사항은 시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세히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람 중심 새로운 창원, 창원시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일제강점기 말인 1942년 창원 지역 청년 10명이 조직한 독립운동 단체가 있었습니다. 창원 만세 사건을 주도한 청년 독립회인데요. 창원시는 단원 10명 중 유일한 생존자인 91살의 오경팔 옹에게 3.1운동 100주년을 기념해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지난달 19일 창원시청에서는 3.1운동 100주년 기념 창원 청년독립회 생존자에게 감사패를 수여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창원 청년독립회의 유일한 생존자인 오경팔 옹은 창원 보통학교 4학년 시절인 1942년 선배 백정기를 중심으로 동기 10명과 함께 창원 청년독립회를 조직. 이들은 창원 만세 사건을 주도했고 1944년 치안유지법 위반죄로 경찰에 붙잡혀 광복 전후로 출소했습니다. 오경팔 옹은 70여 년 전의 일이지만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있는 그때의 기억을 이야기하며 뜨거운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걔도 내가 8일 때 하고 3일째에는 눈은 못 나는데 가슴에 항상 눈물이 흘렸어요. 왜? 아무도 찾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경팔 옹은 옥고사실 입증서류 부족 등을 이유로 독립유공자로 인정받지 못하다 이날 창원시로부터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이와 함께 창원시는 지역사 연구사로 활동하고 있는 박영주 경남대 박물관 비상임 연구원에게도 오경팔 옹을 지역사회에 알리는 데 기여한 공로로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독립유공자들을 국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찾고 찾은 유공자에 대한 기록은 확실히 남겨야 한다며 이는 독립유공자에 대한 명예회복뿐만 아니라 나라의 기본을 바로 세우는 일이며 후세에 대한 예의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오경팔 옹과 박영주 연구원은 같은 날 열린 창원시 시정모니터 요원 위촉식에서 3.1운동 100주년 기념 창원 독립운동사에 관한 증언 특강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창원시는 올해 1월 1일부터 도내 최초로 온라인 시민청원제도를 도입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의 주요 시책과 제도 개선 등에 대해 시민과 소통하고자 하는 취지인데요. 시민 500명 이상이 동의한 청원에 대해 14일 이내에 영상으로 답변을 약속한 대로 시민청원 1호로 채택된 북면 택시비 할증 폐지에 대한 청원 답변이 공개됐습니다. 창원시는 지난달 26일 창원시 공식 유튜브를 통해 북면 택시비 할증 폐지에 관한 청원 답변을 공개했습니다. 시민청원 1호로 채택된 북면 택시비 할증 폐지는 시민 630명의 동의를 얻으며 청원이 성립됐습니다.
저희 창원시에서 담당 공무원님들께서 이제 택시 업계와 기사님들과 이렇게 협의를 해서 감계와 무동까지는 시내 지역으로 이렇게 간주하는, 그래서 할증이 폐지되는 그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청원 주시면 네. 협조하십니까?
이와 함께 스타필드 창원 입점 관련 청원과 공동주택 수도요금 감면조례 제정 청원 등도 오는 6일 답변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온라인 시민청원 제도는 창원시 홈페이지에 마련된 시민청원 게시판에 시의 제도 개선과 정책 제안 등의 의제를 올리면 최대 30일 동안 시민 500명 이상이 동의한 청원 안건을 14일 이내에 영상으로 답변하는 소통 시스템입니다. 또한 창원시는 미성립된 청원일지라도 관련 부서장이 직접 현장 방문과 게시자 면담을 통해 소수의 목소리에도 귀 기울인다는 방침입니다. 지난 1월 1일 운영을 시작한 온라인 시민청원 제도는 3월 현재 총 10건의 청원이 성립됐습니다. 창원시는 창원시민이 함께 읽을 2019 창원의 책을 선정했습니다. 이번 선정에는 시민 선호도 조사와 함께 창원의 책 선정위원회 위원들의 토론 과정이 있었는데요. 일반 및 청소년 부문과 어린이 부문의 최종 이름을 올린 2019 창원의 책을 지금 소개합니다. 지난달 19일 의창도서관 2019 창원의 책 선정을 위한 제2차 선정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창원의 책은 사람 중심 새로운 창원의 문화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창원시 도서관 사업소가 올해 새롭게 시작하는 한 도시 한 책 읽기 범시민 독서문화운동. 선정위원회에는 문인, 독서회, 지역서점 등 지역의 독서관계 전문가로 구성된 선정위원 13명이 참석했습니다.
위원들은 어린이 부문과 일반 및 청소년 부문에서 선정된 후보 도서 가운데 신중한 고민과 토론의 과정을 거치며 최종 선정에 머리를 맞댑니다. 2019 창원의 책 선정은 선정위원회 토론과 함께 시민들의 의견도 반영. 지난 1월 28일부터 2월 11일까지 시 홈페이지와 창원시 관내 11개 도서관, 야외 게릴라 투표 등을 통해 진행한 시민 선호도 조사 결과가 취합됐습니다. 그 결과 2019 창원의 책 어린이 부문에는 박현경 작가의 동생을 데리고 미술관에 갔어요가, 일반 및 청소년 부문에는 손원평 작가의 아몬드가 최종 이름을 올렸습니다.
어린이 도서의 경우에는 우리가 밝음과 어두움 속에서 어떻게 밝음을 지향하고 좀 더 너무나 개별화한 아이들에게 공동체적 그리고 어두움을 극복하는 과정 이런 것을 중시해서 선정했습니다. 일반 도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라든지 또 소외된 개인들이 어떻게 하면 이 어려운 시대에 삶의 보람과 또 희망과 의지를 가질 수 있을까, 이런 점에 주목해서 선정했습니다.
창원시는 오는 4월 4일 개최 예정인 책 읽기 창원 선포식에서 작가와의 만남과 독서 릴레이 첫 주자에 대한 창원의 책 전달식 등으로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창원시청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